여러분, 제가 인도에 와서 느낀 건데 제가 지금 이 옆에 친구한테 전화 받고 있는 친구 있죠? 이 친구한테 이거 망고 주스를 줬어요. 전 당연히 그냥 바로 마실 줄 알았는데 이제 바로 어디서 샀냐고 갑자기.
어디서 샀냐고. 언제 샀냐고.
저를 못 믿는 거예요 갑자기. 어디서 샀냐고 막 이제 언제 샀냐 그리고 언제 뜯었냐 이거를. 그러고 이제 갑자기 막 예, 어제 샀다니까
어제 샀다고 하니까 안 먹을래.
No 이러더니 갑자기 오늘 오픈했다니까 갑자기 냄새를 맡아요. 이렇게 냄새를 맡더니 또 안 먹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먹었어요 결국엔. 아하. 여러분, 인도 기차에서는 인도인들마저도 남이 주는 거 잘 안 먹습니다. 여러분들도 인도 오시게 되면 함부로 먹으시면 안 돼요 진짜. 저 지금 방금 느꼈습니다. 진짜 그 정도인 게 진짜 느꼈습니다. 오.
My name is Sanjay Shankar.
And my name?
His name is Kim.
Last name?
I don't know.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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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know.
I know
아, 오케이.
his name is Shin Chun.
오, 그래도 얼추 맞네. 와.
What's your song?
And my name?
Kim. Kim Tae-hoon.
<laughs> 오케이.
Oh, that's good.
네, 이 산제이 상칼 이 친구가 제 이름 이제 외워주길 바랍니다. My name.
Kim Hong.
에?
I know Kim. That's good. Kim is good now.
아, Kim is good? 오케이. 오케이.
Last name?
김 태훈.
Tae-hoon.
응, 태훈.
Oh, Kim Tae-hoon is good name.
오케이. 에이?
Yeah, I remember your name. Kim Tae-ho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what is bite me? Yeah.
오케이. 네, 지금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지금. 일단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길거리에 지금 우버 기다리고 있는데 그냥 소가 이제 소님, 여기서부터 이제 소님이라 할게요, 그냥. 왜냐면 소는 여기 신이니까 지금 와, 그냥 길거리 막 돌아다닙니다, 그냥. 이 차도 사이드미러 안 피고 가네요. 이럴 거면 왜 만들었지? 네, 여기가 인도의 젖줄이죠. 갠지스강입니다. 지금 이 사람이 지금 그냥 계속 따라다니고 있어요, 지금. 뭐 지가 마치 가이드인 것 마냥 그냥 계속 말 거는데 지금 그냥 무시하려고요, 이제. 씨발, 왜 따라오는 거야? 네, 지금 여기 숙소를 도착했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숙소 뭐 상당히 이쁘고 이따 저녁에 아마 일몰도 여기서 봐도 될 것 같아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숙소 아줌마가 지금 계속 웃어요. 네, 지금 이 아줌마예요. 또 나보고 웃어, 또. 아까부터 계속 절 보면 웃어요. 아무, 이거 수염 때문에 그러나? 이제 밥 먹으러 갈 건데 상당히 여유가 넘칩니다, 지금. 밥 먹으러 갈게요. 네, 지금 저희는 이제 자전거 릭샤를 탔는데 네, 지금 여기 타가지고 약간 뭐 좋아요, 지금. 네, 혼돈의 바라나시입니다. 바라나시. 와.
지금 블루라시 왔습니다. 블루라시 왔는데 아저씨 놀고 있어요 지금. 내가 안 만들어주고. 자, 만들어주세요. 아, 이거 와야 되는구나. 오, 이게 라씨입니다. 라씨. 설탕 넣어주고 얼음, 양수 넣어주고 돌립니다. 오. Wow. Wow. 오. 와, 진짜 상당히 맛있어 보이죠? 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로. 지금 이제 공연이라 하긴 좀 그런데 살짝 세리머니? 의식 같은 건데 그거 보면서 이제 먹으려고요. 다 먹어보겠습니다.
어디 가요, 친구? 어디 가요?
어디 가요?
Where you from?
베트남.
Vietnam.
Yeah, Vietnam.
I think from Korea.
아, 코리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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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트남. 방콕 컴.
지렸다. 이게 바로 삐끼 처리하기.
그치, 이게 바로 삐끼 처리하기 진짜. 도마뱀이 있네요, 숙소에.
독 있나?
독은 없어. 아, 또 있네 여기.
보자.
빨간색에. 야, 여기 도마뱀 방이었네.
뱀 아니야, 저 정도면?
<laughs> 저기 또 있네. 꼬리가 딱 있는 게 보니까 지금 여기 또 있어 지금.
말해볼까? 꼬리만 살짝 나와 있네.
<laughs> 쟤 지금 오! 쟤 오다가 막 이렇게 쓱 오다가 여기 떨어져가지고 갈리는 거 아니야?
여기 피 담고.
우리 가트를 가는 중인데 와, 진짜 존나 위험하게 그냥 아무런 안전장치도 없이 그냥 삽고지라는 것 같은데? 오. 일단 여기는 지금 사원 그냥 아무데나 왔는데 지금 화장하는 장면을 봤는데 지금 그냥 시체를 이제 다 태우는 것 같아가지고 처음 봤거든요? 근데 뭔가 근데 저거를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도 지금 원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일단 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울면 안 된다고 하는데 가족들도 안 우는 것 같네. 하여튼 뭐 느낌 이상합니다. 갠지스강에 이제 더러운 건 아닌데 다 더러운데 근데 이제 각종 쓰레기도 많고 이제 오염도 되고 막 이제 시체들 이제 타다가 남은 것도 막 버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러워진 건데, 한쪽에서는 이쪽 물에서 또 막 씻고 있고 막 수영하고 있고, 근데 또 거기다 이제 물을 먹어요. 또 이 물을 또 입에 헹궜다가 이게 양치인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신성히 여긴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이 저 화장터를 보고 나서 이제 걸으니까 느낌이 또 새로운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이 강을 좋아했으면 이 강에서 죽기를 원하는지 좀 심오한 것 같습니다. 아, 북쪽으로 쭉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가트가 거의 끝나가는데 한적합니다. 여기는. 염소 불렀는데 개가 왔어요 지금. 이거는 조심히 피해야 돼. 조심히. 쫄지 않았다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오, 염소 짱 커. 네, 바보가 제가 물어봤거든요. 바보란 말이 그 big brother라는 말이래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 큰 형? 약간 이런 느낌? 여기 친구들 뭐 만났어요. 남인도에서 유명한 뭐 영화 찍고 있다는데 뭐 유명하대요. 뭐 저 같이 있던 애들이 그랬는데 방금 Namaste. Namaste. <laughs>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그냥 앉아서 보고 있어요. 뭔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여자 주인공이 이제 남자 주인공한테 뽀뽀를 하고서 여기 계단으로 갑자기 뛰어 올라가는데, 그러면은 저기 이제 저 주황색 분들 계시죠? 약간 좀 흰머리 있으시고 주황색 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그냥 지나오는 역할? 그 장면 촬영하는 것 같은데 지금 한 그 장면만 한 8번 넘게 했어요 지금. 네, 이제 저는 영화 관람 마치고 이제 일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몰 보트 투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조금 어두워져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오, 명상하십니다. 조용히 해야겠어요. 네, 지금 보트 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아, 일몰 진짜 이쁜데 이거. 아, 안 담기네. 이제 제 소원을 담아서 인도여행 잘 끝나길, 그리고 이제 건강하고 엄마 아빠 건강하고 다 건강하게 기원하면서 애들 다 잘 되고. 네, 가라.
지금 보트를 타고 가고 있는데 지금 상당히 이뻐요. 밤에는. 이게 멀리서 봐야 뭐든지 다 이쁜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화장터로 가고 있는데 화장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동영상을 찍으면 안 돼요. 사진을 찍으면은 영혼들이 이제 이쪽으로 빨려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천국을 못 가니까. 제 빨간색 불빛 보이시죠? 이쪽이 저쪽이 지금 화장터예요. 화장터. 사진 찍어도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서만 이렇게 찍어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불꽃 있는 데가 지금 그겁니다. 화장터입니다 지금. 네. 아침 바라나시 풍경. 캡틴. 고생의 흔적이 그대로 발이 나와 있어요 지금. 30년 동안. 예, 저희 내려주고 이제 또 다시 출항 준비하고 있어요. 여기가 시와 템플이란 데랍니다. 시와 템플 상당히 예쁘죠? 연날리기 상당히 잘하네 지금. 엄청 높아요 지금. 160원짜리. 한국 돈에 160원입니다 이거. 네, 이제 바라나시를 떠나서 이제는 아그라로 가는 버스를 타러 갈 겁니다. 마지막 바라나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Wow. <laughs> Bye bye. 와, 오케이, bye. Bye bye. See you. 와. 좋은 사람들. 아, 이제 출발입니다. 다시 고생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아, 지금 아니 6시 반 건데 지금 자기 안다 그랬거든요? 42분이에요, 지금. 아, 빡치게 하네. 아, 지금 보이지도 않는데. 아니, 왜 내린 거야?
라스트라 자기 안다면서 했는데
그럼 갑자기 이상한 데로 가고서 막 100 더 달라 그러고 막.
지금 패닉인데 패닉? 지금 기다려보라고 내려가지고 어디 갔는데.
아, 진짜 연착 노린다, 진짜. 일단 빨리 버스 종류로 일단은 가야 돼요, 지금. 일단 빨리 가야 되고. 빨리 가야 됩니다. 네, 아, 진짜 다행이에요, 지금. 결국에 시간 지났는데, 근데 진짜 다행인 게, 아, 버스가 연착이 됐대요. 6시 반 건데, 7시 뭐 넘어서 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진짜 다행입니다. 아. 네, 지금 버스 타가지고 이제 가는 중이에요. 지금 현재 8시 47분입니다. 8시 47분.